안녕하세요, 고인돌입니다. 어, 여기는 지금 보성 문덕이고요. 그, 어, 고흥난실 가기 전에 잠깐 짬산행 하려고 왔어요. 작년에 에, 초에 쪽에서 이제 좋은 변좋은 생강도 만나고 또 문희정도 몇 척 해가지고 이제 좀 이른감이 있지만 그래도 한 일 년 동안 안 왔기 때문에 에, 지나가는 길목이기도 하고도 해서요. 그래서 음, 한번 들려볼까 해요. 어, 산지 안에서 잠깐 나중에 좀 보고 고흥난실로 이동하도록 할게요. 아, 이쪽이 제법 변좋은 생강촉들이 많았는데, 아, 간벌을 해버려 가지고 아, 난초들이 거의 다 다 막 타들어갔네요. 지난 겨울에 많이 가물기도 했고, 그래서 마치 문이 들어온 것처럼 보이는데 다 햇볕반으로 해서 막 타들어가요. 그래서 음, 조금 더 안쪽까지 한번 들어가 보고 음, 난실로 이동하도록 할게요. 조금 더 계곡 쪽으로 들어오니까 동자묘들이 보이는데요. 음, 이쪽 안쪽까지 다 간벌을 해가지고 음, 좋은 산지가 또 한 군데 사라지는 것 같아요. 아, 아쉽네요. 그래도 동자묘가 한번 보이네요. 조금 더 좀 잘 둘러보도록 할게요. 아, 생강쪽 같은데요. 서가 예쁘게 잘 들어와 있어요. 작년에 이쪽에서 문희정으로 돌아 나온 개체들이 제법 있었거든요. 그래서 같은 종자 얘기를 한번 기대해 보고요. 뿌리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생강이 달려있는 예쁜 서 개체네요. 어, 보기에는 힘이 없어 보이는데, 예, 은근히 까닥지변이에요. 그래서 생강 떼서 잘 묻어 놓고요. 어, 한번 잘 키워 보도록 할게요. 네, 조금 더 한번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래도 다행히 이 계곡 안쪽으로는 난초들이 잘 보존이 되고 있네요. 그래서 이제 막 슈팅돼서 난초들이 올라와요. 그래서 약간 좀 이른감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신하철에 한번 다시 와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또 오늘 어, 무늬 기대볼 만한 서개체를 하나 만나서 짧은 시간에 그것도 큰 수확이네요. 어, 내려가는 길에 마저 한번 쭉 둘러보고요. 아래쪽에서 어, 마무리 인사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이 친구들도 조금 자라면 기대해 볼 만한 종자목인 것 같아요. 음, 어린 개체라 잘 덮어두고요. 신하철에 한번 다시 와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아, 진짜 예전에 제가 채란했던 그 난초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떼서 묻어놓은 생강에서 난 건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요. 아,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정말 변좋은 친구가 기다리고 있네요. 생강초 같아요.
떡잎이랑 굉장히 튼튼하고 좋습니다. 후육질이고요. 뿌리 좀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할게요. 굉장히 튼튼한 생강초계예요. 잎변에 또 잎끝도 그렇게 뾰족하지도 않고요. 떡잎을 보면 환엽이에요. 그리고 광엽이고요. 그래서 음, 굉장히 잎성이 후육질이라 짬산행이지만 밭자리 와가지고 그래도 좋은 친구 또 두 개째 만나가지고 가네요. 그래서 음, 난실로 이동해 가지고요. 오늘 하루 일정 소화하고 또 내일 산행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네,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요. 내일 산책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